여러분, 오래간만에 다육이 판매 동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날씨가 조금, 음, 뭐냐면 조금 있잖아요. 어, 더웠다 추워졌다 하는 기간이 조금 있었죠. 그래서 조금 이뻐졌네요. 원래는 여러분 일월 달에, 이월 달에 상당히 다육이가 이쁜데, 어, 조금 날씨가 그렇습니다. 아, 오늘 요렇게 예쁜 지금 창들 제가 올려 드릴 건데요. 어, 여기 하나이 빼고는 제가 만든 실생들입니다. 어, 사실 저 실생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어, 실생이 여러분 좋은 종자가 그렇게 나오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는 요런, 요런 것들은 선별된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종자 자체가 상당히 예쁘고요. 음, 제가 또 갖고 있는 수량도 없습니다. 어, 뭐 수량 이거를 번식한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이렇게 한번 피를 보려고 이렇게 키웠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 이 지금 이거는 원종 프랭크입니다. 원종 프랭크인데 요거는 그 원종 프랭크는 저는 되게 이게 흔하지만 되게 또, 어, 제가 좀 사랑하는 종자예요. 되게 예쁘잖아요. 얘가 콜로라타하고 교배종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잘 생각이 안 난다 하여튼간 뭐 그래서 얘가 좀 색깔의 변화도 있고 상당히 예쁘고요. 사실 저도 대품이 없네요. 대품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아이는 원종 프랭크는 가격 팔만 원입니다. 어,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음. 또, 또 요만한 사이즈도 거의 저 없어요. 그래서 좀 만들어야 돼요. 음. 원종 프랭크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제 실생인데요. 아주 포스가 멋지죠. 키멜라라는 아이입니다. 이름이 키멜라. 이름이 키멜라인데 <laughs> 저 이거 없어요. 음, 여러분들이 혹시, 예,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포스가 멋지고요. 어, 이게 실생으로 나왔지만 아주 멋진 폼을 갖고 있고 이름도 제가 그래서 지어줬습니다. 키멜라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괜찮아요, 폼이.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핑크렐라라는 아이인데 핑크 교배 중이에요. 아가보데이스, 아가보이데스 핑크. 어, 제가 핑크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는 거 있잖아요. 이번에 그 아이의 교배종입니다. 그래서 요 핑크렐라가 물듦이 상당히 또 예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요 아이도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어. 저는 얘 지금 이 폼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 지금 이게 실생인데, 어, 저도 지금 꽃대를 지금 자르고 하나를 남겨놨죠. 지금 하나 또 나오고 있고요. 요게 카멜레온이라고 하는데 요 아이가 상당히 멋져요. 어. 저 이거 하나뿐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번식을 지금 못 해갖고 다 뭐 이 지금 이 종자들은 다 키워서 그냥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아주 종자가 괜찮아서 저도 뭐 안 팔리면, 어, 계속 번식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실생을 해보려고 지금 꽃대가 올라와서, 어, 지금 생각 중입니다. 키멜라, 카멜라, 카멜라. 제가 카멜라라고 적어놨네요. 카멜레온, 여러분 죄송해요. 아유, 내가 이렇게 정신이 없어. 카멜레온입니다. 이름은 카멜레온이고요. 카멜레온, 이 아이는 카멜레온이라는 아이고요. 여러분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카멜레온은 가격 이십오만 원이고요. 카멜레온, 핑크렐라, 어, 얘는 키멜라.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실생인데 <clears throat> 이게 에이프럴인가? 어, 맞다. 이거는 에이프럴이라는 아이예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그 뭐더라? 좀 그 약간 맑은 톤의 아이하고 제가 교배를 해갖고 나온 건데, 카멜레온, 음, 에이프럴이라는, 에이프럴이라는 이름도 그냥 다 못 외워요. 어, 에이프럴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 에이프럴. 색감이 맑은 톤으로 해서 약간 붉게 물들어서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배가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제 실생입니다. 배가. 어, 요 아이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아, 저는 실생을 어, 할 수만 있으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봐봐요. 옷도 그렇고 명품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여러분 새로운 거에서 창출을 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인제 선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래 이쁜 그냥 그냥 그렇게 이쁘지 않고 종자로서 보존력이 없으면 싸게 그냥 내보, 내보, 내놓거나 아니면은 폐기 처분을 하면 되고, 이렇게 아주 멋진 종자들은 어, 보호 차원에서 가격대를 어, 저는 그래도 십에서 이십오만 원 밑으로는 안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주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가요. 막 팔면 되는데. <laughs> 그래야 다육이 업계가 살아요, 여러분. 다 싸면은 누가 어떤 매니아분들이 하시겠습니까? 음, 그쵸? 어느 정도 가격 유지할 거는 유지하면서 또 싸게 보편적으로 갈 거는 가는 그런, 어, <clears throat> 다육 세계가 돼야 다육이는, 다육 업계는 살아남는다고 저는, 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어쨌거나 우리 제가 만든, 어, 지금 키멜라, 어, 핑크렐라, 카멜레온을, 어, 주목해 주시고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어, 명품으로서 손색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프랭크도 명품이죠. 너무 우리나라에서 번식을 해서 그렇게 싸게 풀려서 그렇지. 여러분, 프랭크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든다니까. 못 만들잖아. 실생으로 어떻게 만들어. 못 만드는데 그걸 너무 싸게 팔아서 지금 저 얘가 싸진 거지, 여러분. 그렇게 막 싼 종자는 아니에요. 자, 사이즈 보여드렸고요. 보여드렸고요, 여러분. 어, 이렇게 예쁜, 어, 우리 사랑스러운 이 아이들 보고 힐링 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추위야, 아, 뭐 조금, 음, 저기를 하겠죠. 어, 어찌 보면 이제, 어, 뭐 어느 정도 좀 추위가 뭐 왔다 갔다 하겠지만 십오 도 뭐 십 도까지만 안 가면 그렇게 긴장을 안 해도 되니까 좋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는 지금 이제 또 할 일도 많은데, 어, 여러분들한테 또 음식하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요. 또 집에 가서 밥 좀 먹고 또 음식하는 영상, 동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아, 그렇게 좀 해 드시면, 어, 여러분들이 음식하실 때, 음, 엑기스라든지 수제식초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드시면, 어, 아무래도 사십 대 후반으로 접어들면 이 소화, 어, 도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갱년기로 또 고생하는 시기들이 오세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제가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제가 연근도 한번 그것도 해드려야 되고 우엉도 해드리고 다 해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네요, 여러분. 그죠? 천천히 하나씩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행복하십시오.